안녕하십니까. 닥차TV 철우입니다. 자, 어제 제가 얘기 드렸던 대로 일단 제가 방송한 다음에 살짝 추가 상승이 나오긴 했는데, 제가 첩첩산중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직전 고점을 살짝 넘어서기도 했지만 결국은 다시 하락 전환하면서 지금 박스권 등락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떻게 향후 흐름을 봐야지 좋을지에 대해서 차트 보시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이게 왜 안 뜨지? <laughs> 어제부터 이게 참 잘 안 뜨네요. 뭐가 하나. 이게 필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필기 도구가 떠야 되는데 한 번 돌리면 떠야 되는데 자꾸 이게 어디로 사라져서 그런지 보이질 않습니다. 아, 여기 떴네요, 진짜. 하여튼 어렵습니다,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하여튼, 예. 자, 죄송합니다. 자, 차트 보시면 어제 제가 한 요 부분 정도에서 방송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내려왔다가 자, 올라가는 모습 위에 나타났었죠. 자, 이런 모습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는, 이제 좀 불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사실 그렇게 크게 불안하지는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매도 포지션을 저도 들고 있지만, 예, 요런 고점이 있고, 이거 살짝 돌파한다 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한번 좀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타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로는 요 추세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요 추세가 지금 보이시는, 그래서 요런 추세선이 지금 당장은 뚫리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걸 조금 두껍게 좀 바꿔놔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하니까. 예. 자, 요 추세가 중요한 것 같고요. 지금은 그 다음에는 지금 이제 요 추세선이 좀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지지를 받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요런 고점들이 있어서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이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서 뭐 다시 이런 자리에서의 어떤 반응이 나오면 다시 이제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여기를 깨고 한 단계 내려와서 만약에 움직인다면 혹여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걸 뚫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기보다는, 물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하기보다는 반등이 들어왔다가도 다시 재차 내려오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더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지켜지는지가 일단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다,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이 자리를 지금 만약에 빠르게 깨고 내려와서 한 47,000, 뭐 한 600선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요 라인 정도에서 이제 지지를 보일 가능성은 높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데, 뭐 여기까지 내려오면 뭐 거의 답은 나왔다고 볼 수도 있죠. 예. 근데 요 정도 라인에서 만약에 횡보를 보인다. 그러면 반등을 주더라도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근데 만약에 이 위에서 만약에 이렇게 놀면 반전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판단하기는 힘들고요. 얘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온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땐 혹시 어제 뭐 저기 <laughs> 매도 잡으신 분 계신데 저희 그 구독자분께서도 제 얘기 듣고 하신 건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여기 부분에서 매도하신 거는 제가 봤을 땐 일부는 여기까지 많이 내려와서 하방 경직을 보인다면 일부는 잘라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만약에 이 위에서 멈춰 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나가는 국면이 나오면 여기서 이제 작은 박스를 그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좀 하필이면 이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종목 <laughs> 움직임이 갑자기 강하게 나오면서, 예, 죄송합니다. 다른 종목으로 바꿔놔야 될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뭐 한 두세 가지 정도로 흐름을 볼 수 있다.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서 이제 좀 내려오고는 있는데 이게 깨고 내려오느냐, 뭐 하여튼 뭐 한 제가 생각할 땐 요게 지금 1시간 차트니까 한 두세 시간 안에 어느 정도 드러나지 않을까. 두세 시간 안에는 좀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흐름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코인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이더리움부터 봐야죠. 자, 이더리움 보시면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죠. 지금 모양새는. 예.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게 넘어섰어도 이게 화끈하게 위에서 버텨줘야 되는데 지금 흐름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내려오면 뭐 내려오겠죠. 그죠? 예. 흐름을 비슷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같이 움직일 것 같다, 일단은. 그래서 비트코인이 만약 다운그레이드를 하면 같이 따라 내려올 거고, 잘 버텨주면 눈치가 이제 만약 돌아 나갈 것 같으면 얘가 먼저 움직일 수는 있어요. 돌아 나가는 경우에. 예, 어쨌든 별 큰 차이는 없다. 지금 현재에 있어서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추세선은 사실 뭐 이렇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그냥 중심점 정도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전에는 굉장히 좀 중요한 추세선이어서 제가 이렇게 락을 걸어 놨었는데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또 만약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조금 신경 써서 봐야 된다라고 본다면 이제 전에는 이게 별로 필요가 없었는데 뭐 요런 정도 라인, 최근에 찍었던 가장 최저점에서 올라오는 요런 라인들을 한번 체크를, 만약에 내려온다 하더라도 체크를 해봐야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원래는 주식 매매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안 움직이길래 시작을 했는데 녹화를 <laughs> 움직여 버려 가지고 좀 하여튼 뭐 제가 이게 하여튼 뭐 주식이 사실 더 주라 <laughs> 만만치가 않네요. 자, 뭐 제가 요거 그 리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보긴 봤는데 이렇게 강하게 보지 않아서 저도 사실 이렇게 매수를 하진 않았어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줬었죠. 요렇게 되면 일단 매도 사인이 나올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고점이 낮아지면서 요 정도 라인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매도 사인이 나오면서 다시 원복할 수도 있어요. 크게는 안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 재료 나온 그 재료를 이제 해소시키면서, 그러면 이제 airdrop이 형성이 되면 뭐 보통 막 급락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제가 전에 airdrop 전에 매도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어디 갔냐. 그 다음에 솔라나. 솔라나는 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laughs> 이전에는 좀 괜찮았었는데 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그래서 또 올라왔다가 지금 계속 고점을 지금 비슷한 구간에서 만들고는 있는데 점점 좀 약해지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아직까지는 아주 나쁘게 볼 게 아니고, 올라갔다가 만약에 얘가 좋게 보려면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줘야 돼요. 여기는 이제 지키는 게 좋은데 지금 살짝 깼던 거를 보면 그렇게 세 보이지는 않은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이제 내려왔다가 뭐 반등 줬다가 이렇게 깨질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뭐 그냥 바로 깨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지금은 뭐 강세 패턴으로 보려면 바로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솔라나가 뭐 아주 세다 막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전에는 좀 셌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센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오스. 이오스는 지금 뭐 하단은 잘 지켰는데 뭐 상단이 조금 <laughs> 애매합니다. 상단선이. 그래서 글쎄 뭐 여기 만약에 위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놀아주면 일단 단기 반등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요 라인 자체를 안 무너뜨리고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 추세를 일단 뚫고 올라가서 아까 그 리플처럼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치고 올려야 되겠죠. 예. 그렇게 돼야지만 상승이 가능할 것 같다. 뭔가 있어 보이긴 한데 그렇게 강한 어떤 모습은 아니다. 예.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왜 두 개나 들어와 있지? 네, 뭐 이건 제가 나중에 조정을 할 거고요. 샌드박스. 샌드박스도 여전히 <clears throat> 저항선을 지금 뚫어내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하단을 높인 거는 그래도 긍정이긴 한데, 예, 하단선이 높아진 거는 분명한 긍정이죠. 예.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강하게 돌파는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만약에 여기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그럼 뭔가 의미를 좀 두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뭐 거래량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거래량을 뭐 좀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이게 거래량은 사실 이 코인에서 거래량은 아주 중요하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주식하고는 좀 또 다른 관점이 있거든요. 제가 거래량을 뭐 잘 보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뭐 요런 거래량은 지금 여기서 터지는 거래량은 좀 꽤 거래량이 늘었잖아요. 좋게 볼 거래량은 아닙니다. 어쨌든 뭐 이거 뭐 신경 쓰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돌파하면서 어떤 식으로 반응이 나타나는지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이 거래량은 뭐 좋은 거래량 같지는 않다, 제가 봤을 때. 자, 뭐 하여튼 그리고 뭐 이런 걸 갖다가 만약에 좀 더 우리가 이제 추세선 작업을 좀 더 한다면, 뭐 요런 하단 추세선, 아까 제가 그 이더리움에서 제가 추가해서 그렸던 추세선 같은 거를 뭐 하나 그려볼 만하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하나 더 그린다면 이런 것들 이렇게, 이렇게 그려볼 만합니다. 이 정도. 그래서 이제 가능성은 위로 갈 가능성이 있기는 한데, 마찬가지로 이걸 돌파한다 하더라도 바로 살 필요는 없어 보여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바로 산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막 급격하게 막 강력한 터닝을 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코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샌드박스 했고, 이오스 했고, 또 뭐 해야 되죠? <laughs> 얼추, 에이다 어제 봤었는데 에이다 한번 또 볼게요. 네. 자, 에이다는 일단 좀 올라갔다가 지금 뭐 단기 돌파를 한 거예요. 그죠? 네, 하단을 지키고 단기 돌파해서 했는데, 요 중요한 요 그 다음 상단이 돌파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 돌파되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추가 상승할 여력이 생기는 겁니다. 예, 요 정도 고점까지의 추가 상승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는 사실 바로 저항이 생기는데, 뭐 해도 그만이죠. 모양새 괜찮았으니까. 근데 2차 매수 자리에서는 조금 목표치가 커지는 거예요. 요런 자리에서 만약에 이렇게 뚫리면서 요런 자리에서 사면 일단 목표치가 커지는 겁니다.
일단 요 정도 왼쪽 고점 정도까지는 만약에 여기가 뚫리면 가능해 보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렇게 이게 이 매틱이라는 건데, 그 원래는 매틱이지만 실제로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뭐죠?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잠깐만요. 참. 폴리곤. <laughs> 폴리곤입니다. 폴리곤. 폴리곤 어쨌든 전고점은 일단 돌파한 상태고, 왜 이렇게 나오지? 갑자기. 이거 찍혔구나. 일단 뭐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저도 사실 이거 올라갈 것 같아서 제가 여기선가 여기선가 제가 한번 매수를 할까? 그러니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다지 막 강하게 올라갈 거지 않아 가지고, 그냥 매수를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여튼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전고점 저항을 뚫어내면 뭐 당연히 좀 추가 상승은 가능해 보인다. 하지만 뭐 그렇게 강력하게 좀 상승을 할 것 같지는 않고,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일단 뭐 급격한 상승 뭐 이런 걸 기대하기는 쉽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 뭐 일단 다른 분위기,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분위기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일단 좀 디디고 올라왔네요. 그죠? 디디고 올라왔죠. 예, 이렇습니다. 예. 이런 자리가 생각보다 이렇게 쉽게 무너지진 않아요. 예. 쉽게 무너지. 그래서 여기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될 건지. 뭐 이거 좋다고 이게 바로 이렇게 강력하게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예, 여기서 요 구간에서 좀 놀다가 올라가거나 <laughs> 놀다가 내려오거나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위에서 지금 움직였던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만약에 해석을 한다면 이 추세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못 올라갔는데, 그러면 이런 저항을 바로 올라가려면 또 저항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와서 좀 이 저항을 피하는 거죠. 예, 일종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돌아나간 흐름을 만드는 거거나, 아니면 이제는 상승을 멈추고 하락세를 다시 만들기 위해서 내려왔거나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은 사실 요 구간에서는 만약에 이 위에서 계속 놀았으면 상당히 긍정적인 쪽으로 일단 볼 수가 있는데, 여기로 내려온 거는 진짜 이도저도 아니다. 내려와도 되고 다시 올라가도 되고.
근데 만약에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사실 매도 쪽으로 좀 힘이 생기는 거고 뭐 이런 겁니다. 근데 그 중간에서 지금 딱 샌드위치 된 자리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요걸 얼마나 지속할 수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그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 좀 더 시간을 두고, 지금 당장 어떻게 판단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일단 뭐 최근에 제가 뭐 급격하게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좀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한 명, 두 명 하루에 이렇게 늘어나시는 것 같아요. 그 구독자들이. 그래서 만약에 구독자가 진짜 한 1000명 정도만 되면, 뭐 아직 멀었지만 그러면 제가 확실하게 코인 쪽으로 이 생방송을 한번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는 한 8시부터 한 10시 정도까지 해볼 생각 갖고 있으니까요. 그때까지만이라도 여러분들이 좀 소문을 좀 내서 저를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코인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매매 잘 하시고요. 또 그 매도 치신 분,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 잘 저기 하시려면, 그냥 적정선에서 일단 일부는 분명히 자르셔야 되고, 컷을, 그러니까 지금은 뭐 수익권이니까 이제 수익이 크진 않지만 수익권이니까, 컷은 일단 잘 걸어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한 단계 더 내려오면 trailing stop을 잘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왕 한 거 뭐 수익을 챙기셔야죠. 예. 지금 뭐 한 1000불 정도 내려온 상황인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한 2000불 정도. 그래서 여기서는 한 절반은 만약에 내려와 준다면 절반은 확보하시는 게 좋다. 근데 여기 내려올 때 바로 하지 마시고 멈추는 걸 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내일 또 한번 변화가 생기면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